지훈아, 지훈누나, 지훈누나, 지훈나 여기 여기 여기, 지훈누지누지나 여기 여기 여기, 지누 아니야, 3층3층 누나, 아니 야... 3층 3층! 있다가... 아... 누나 옆에, 누나, 여기, 오케이. 여기 있어. 오케이. 좋아. 중앙! 중앙! 일로 <laughs> <이리로> 와 이거. <이리로 웃음> <laughs> <laughs> 야, <laughs> 야너 너무 티나잖아, 강수야. <laughs> 야. 야, 너왜 이렇게 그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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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참. 최대한 아, 혼나야 볼 수도 없고아 가자마자 또김종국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음. 시간이 된것 같다. 여기서 아! 아! 우리 다음 게임도 하고. 어, 진짜 비중이 나 비중이 나. 그렇죠. 비중이 나. 비중이 나. 비중이 나. 비 나. 비중이 나. 비중 좋다! 이게드폰을 어? 아아아 이거 핸인데 어. 어. 아! 아! 안 돼, 이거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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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
연극부 한명 충원. 연극부 아, 한명 충원. 하나 뜨겠어. 어, 뜨겠어. 아, 야, 배우야, 딱 여기서 연지를 보여줘. 야, 잘 뜨고. 아, 아웃됐어. 손이 너 손이 많이 차가워졌다 지금. 또 어? 아. 아웃됐을려나? 종인이 아웃됐을려나? 연극부 한명 충원. 어, 두 번째 충원이네. 아, 지금 아웃됐어 또 연극부 하나? 급이. 아, 하면 어, 요 우리팅 화이팅! 할게아 힘내! <laughs> 네 어, 큰일 났어 야 김종국 초반부터 나왔 네. 대단하다 어? 석진이 형! 석진이 형! 석진이 형! <laughs> 혼자 있어요? <laughs> 혼아 있어요? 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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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으아, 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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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러시기한> <러시기한> 어디가 돼 벌써 나오셨어 벌써 <러시기한> 형 보고 있었어 다 나한테서 한 발자국도 떠나지 마야 <laughs> 결국 재석이형이 그 마지막에 어? <러시기한> 재석이형이 <러시기한> 그 마지막에 있겠다고 지금 야 그림 좋다 어? 당뇨가 저기니까야 그림 야 그림 좋은데? <러시기한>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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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말? 뭐? 아너나좀왜 잡어? 아형굴제 저런 거하 아, 왜? 아 저런 거. 아 나도 얼른. 아, 저런 거 <laughs> 여기 숨어 있 어요.